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공분실 분실장으로서 매우 명성을 날리시던 분인데요. 바로 이근안 목사님이십니다.
사건이 있은 뒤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18년이 지났는데요. 잃어버린 18년이라고나 할까요?
고문기술자 이근안.
거의 사람이 견디기가 어려운 수준.
이제 볼테이지를 올립니다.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인간들이 하는 짓이 아니에요.
고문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 목숨을 구걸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는 것. 고문은 한 인간의 영혼을 완전히 짓밟아 놓는 것.
전기 고문, 물고문, 각종 고문 기술이 뛰어난 어떤 사람.
고문기술자. 최후의 방법은 폭력과 고문, 대공분실의 이근안을 고문에 의해 철저히 고문 피해자가 속출하기 시작한 때 끔찍한 전기고문, 대공분실에서 얼마나 가혹한 고문을 온몸에 핏줄이 서고 뼈 마디마디가 끊어져 버리는 것 같은 고통, 지옥과도 같은 고통 속에서 남자의 고문 기술은 독창적이고도 다양했다. 강약을 조절해가며 집요하고도 잔인하게 고문을 계속, 진정한 공포의 시작.
고문기술자.
인간을 파괴하는 고문.
많은 대형교회 안에 이런 극우 반공 보수 정서는 하늘을 찌릅니다.
예. 예. 고문은 뭐 예술이다.
내가 한 일은 애국이다. 다시 돌아가도 같은 일을 할 거다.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네.
인간 백정이다. 고문기술자 이근안.
거의 사람이 견디기가 어려운 수준.
발목과 무릎팍과 허벅지와 배와 가슴, 처음엔 약하고 짧게 점차 강하고 길게 강약을 번갈아가면서 전기 고문이 진행, 죽음의 그림자가 코앞까지.
거의 봉사네요, 이건.
네, 그러니까 거의 사기.